세르비아 북부 노비사드에서 알렉산다르 부치치 대통령의 권위주의적 통치와 경찰의 과도한 폭력에 항의하는 반정부 시위가 격렬하게 전개되었습니다. 시위대는 진압 경찰과 충돌하며 최루액을 분사하는 등 대치 상황이 벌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시간 오일 세르비아 북부 노비사드에서는 수천 명의 시위대가 거리로 나와 알렉산다르 부치치 대통령의 독재를 비판하고 경찰 폭력 증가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시위는 평화적으로 시작되었으나 일부 시위 참가자들이 경찰을 향해 최루액을 분사하는 등 격렬한 양상으로 번지며 진압 경찰과 직접적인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시위대는 부치치 대통령이 언론 자유를 억압하고 민주적 절차를 무시하며 권력을 장악하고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러한 반정부 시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 세르비아 브르바스에서도 알렉산다르 부치치 대통령 정부의 지지자와 반대자 간의 충돌이 발생하여 시위가 더욱 격화된 바 있습니다. 당시 충돌로 인해 수십 명이 부상을 입는 등 물리적 대립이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르비아 내에서는 언론 자유의 제한, 부패 의혹, 그리고 정부의 시민사회 탄압에 대한 비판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경찰의 시위 진압 과정에서의 폭력 사용이 논란의 중심에 서면서 국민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세르비아 정부는 이번 시위가 불안을 조장하려는 외부 세력의 개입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시위대 측은 이는 시민들의 정당한 목소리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도 세르비아 정부의 시위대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평화로운 시위를 존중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노비사드의 상황은 비교적 통제되고 있으나 긴장감은 여전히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